국어 어, 백사십팔 쪽이요. 백사십팔 쪽. 자, 화면 공유할게요. 선생님이 점심을 먹고 좀 졸리지만 아까 화면에 <laughs> 다정이 얼굴이 살짝 나왔 너무 웃기다. 자, 이거는 지금 이제 오 학년 거 끝났고요. 육 학년 거 들어갑니다. 자, 인물의 삶을 찾아서 글쓴이가 책을 읽는 사람이 지혜롭게 세상을 살 수 있다 그랬어요. 어, 왜? 책을 읽는 사람은 왜 지혜롭게 사냐? 내용을 보면은 짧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읽을 수 있을 거예요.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생각을 들어봅니다. 듣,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책 속에서 뭐 상상으로, 머릿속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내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일삼오 번인데요. 이 내용이 이제 책 속에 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어 이러면서 책을 읽어봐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책을 읽으면 좋다. 지혜롭게 살 수 있다. 책을 읽자. 책 읽으면 정말 좋아요. 우리 집에서 책을 참 열심히 읽는 애가 한 명 있어요. 한 명. 두 명은 학교 다니는데 책을 잘 안 읽어요. 누군지 모르겠지? 아무도 모르겠지? 자, 삼 번. 이순신이 싸움터로 정한 곳은 울돌목이란데요. 명량해협인데 이게 이제 바닷가예요. 울돌목이라는 어, 바닷가였어요. 그래서 거기를 이제 여기서 싸워야겠다. 유도해서 여기로 끌어와야겠다 이랬어요. 그 다음에 적군과 싸우기 위해 뭘 준비했냐면 판옥선. 판옥선이 뭐냐면은 어, 배인데요. 그냥 이거 고기잡이 배 같은 거거든. 어, 판옥, 아, 판옥선이 고기잡이가 아니라 미안, 미안. 고기잡이를 판옥선처럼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군사가 갖추어진 것처럼 보이도록 하려고. 그래가지고 고기잡이를, 어, 고기잡이 배하고 판옥선하고 다른데, 어, 이렇게 전쟁 때 쓰는 그런 배처럼 보이게 만들었어요. 그래, 그리고 군사가 다 있는 것처럼. 군사 아니고 뭐 그냥 군사 말고 어린이들, 뭐 아낙네들이 전부 그 고기잡이 배에서 횃불 들고 왔다 갔다 하니까 사람이 많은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군사는 아니었거든. 장정이어야 군사잖아. 자, 오 번에 이순신이 추구하는 가치는요. 어, 파악하는 방법이 있어요. 무슨 말을 하고 있나. 그래서 행동도 보고 처한 상황도 보고 어, 처한 상황 안에서 그렇게 말하고 행동한 까닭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사 번은 주변 인물의 성격을 알아볼 필요는 없어요. 그죠? 아무 상관없겠죠. 자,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자, 케냐 나무 심기 왕가리 마타이 이 여자분이잖아요. 자, 기억이 뭐였냐면 자신의 주장을 알렸는데 이게 무슨 주장을 했어요? 계속 공원을 지켜야 합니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자, 내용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삼 번입니다. 이거는 틀렸어요. 편하게 쉬지 않았습니다. 앞장서서 환경보호운동했죠. 노벨 평화상도 받았죠. 나무를 심고 키우는 게 사람을 이롭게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환경을 보호하는 게 쓰레기만 치우는 게 아니라 나무를 심어서 공기를 맑게 하고 어, 거기를 보호하고 이런 게 어, 좋은 거다. 우리 미래를 위해서 너무너무 좋은 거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자, 팔 번에 보니까 왕가리 마타이가 그럼 무엇을 추구했을까요? 라입니다. 아니죠, 아니요. 케냐 정부. <laughs> 케냐 정부라. 깜짝 놀랐네. 마, 왕가리 마타이는 나입니다. 자연환경 보호가 이게 이거겠죠. 그래서 라와 나입니다. 자, 케냐는 돈 벌고 싶어 했어요. 케냐 정부는 돈 버는 게 더 혈안이 되어 있었는데 자, 아니었습니다. 왕가리 마타이는 아니었고요. 구 번에 보니까 여기 낱말 보니까 창밖을 보니 밤새 내린 하얀 눈이 소복하게 쌓여 있었다. 자, 눈은요. 하늘에서 내리는 눈은 좀 더 길게 발음해요. 눈. 그래서 눈. 어, 우리 얼굴에 붙어 있는 눈, 이건 좀 짧게. 하늘에서 내린 거 눈 이렇게 길게 오잖아요. <laughs> 길게 발음하세요. 자, 여기서도 보면요. 이거 외워야 되는데 선생님이 예전에 외우는 방법을 좀 연구를 해놨거든요. 눈 내리는 아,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 봐봐요. 밤나무 열매, 이거는 열매죠, 열매. 이게 열매를 길게 말, 말해요. 밤을 먹었다. 막 이렇게 <laughs> 눈 내리는 날. <laughs> 자, 해가 져서 어두워진 거는 짧게, 짧게. 둘 중에 하나만 합니다. 이거는 어둠입니다. 어둠. 어둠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어, 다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는. 음성기호, 말, 어, 언어를 얘기하는 거죠. 언어. 언어. 그 다음에 다른 목된 길가에서 꼬리는 이거 너무 따그닥따그 horse, horse. 또 horse죠, horse. Horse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어, 선생님이 예전에 지은 말이 있었는데 눈도 길게 하잖아요. 눈. 하늘에서 내리는 눈 있죠. 하늘에서 눈하고 눈 내리는 날, 눈이 소복히 쌓이는 날, 밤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렇게. 이러면 긴 거는 여기 있는 거예요. 긴 거. 이야기 나눈 게 말이잖아요. 이렇게 외우는 거야. 하늘에서 내리는 눈 말하는, 하늘에서 눈이 소복소복 내리고 있는 날. 그러면 이제 겨울이죠. 겨울에 보통 밤이 많아요. 밤을 먹으면서, 밥 먹으면서 뭐 할게? 이렇게 오, 오순도순 모여 앉아서 따뜻한 곳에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렇게 외우면 길게 발음하는 것들끼리 뭔가 관련해서 외워보세요. 자, 나의 시조에서 이방원은요. 초장, 중장, 종장. 이게 뭐냐면은 봐봐요. 이방원이 처음에 초, 초입 부분을 초장이라고 하고요. 중장. 초장, 우리가 먹는 그 빨간색 초장 말고요. 중장인데요. 이게 이제 처음, 중간, 끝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아이고, 처, 처음 선생님이 잘못 쓴 것 같은데 중장, 종장이라고 썼나요? 이게 종료됐다 할 때 종장. 여기에서 이같이 우리도 얽혀져서, 이 얽혀졌다는 말이 뭐냐면은 이방원이 뭘 하고 싶었냐? 정몽주를 꼬시는 거예요. 우리 같이 지금 고려의 왕을 탁 없애버리고, 어? 탁 처치해버리고 우리가 나라를 세우자 이랬습니다. 실제로 일어났어요. 자, 그런데 나시조에 나타난 이방원의 생각은 오 번에, 아, 그러니까 지금 계속 나, 이방원. 나라를 새 나라 세우자. 조선이라는 새 나라를 세우자. 정몽주와 함께하자. 정몽주가 유능하고 괜찮은 애였거든요. 그런데 정몽주는요, 일편단심. 이게 정말 핵심어입니다. 일편단심. 마음, 마음, 심, 일편, 하나라. 단 하나라는 거야. 나는 왕을 두, 두 명의 왕을 성, 섬길 수 없다. 나는 왕은 하나다. 왕에 대한 걸 했습니다. 자, 넘어가서 이제 이순신 기억에서 뭐랑 이제는 끝내야만 해. 이제 전쟁을 끝내야 한다는 거죠. 어, 이제 이 일본군 나쁜 외놈들을 어, 물리치고 이겨서 전쟁을 끝내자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굉장히 의지가 강했습니다. 이순신이 처한 상황 이런 걸 딱 보니까는 무엇을 추구하냐면 어떤 고난도 포기하지 않고 극복하려는 의지를 추구하고 있어요. 하, 지금도 항상 은혜가 되는 하나님 말씀을 읽은 것처럼 <laughs> 이순신의 이야기를 보면서 선생님이 은혜 받네요. 어, 하나님은 어느 곳에서나 말씀하십니다. 나도 어떤 상황을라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어, 여기 옆에 다 글이 끝났어요. 자, 몽땅깨비가 서, 샘마을에 왜 가려고 했냐면은 버들이가 있어가지고 버들이 만나러 가기로 했어요. 근데 버들이를 사랑했거든. 자, 몽땅깨비랑 미미는 둘 다 도깨비였고요. 사람이 되고 싶어 했습니다. 너도 사람이 되고 싶었니? 이런 말이 나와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버들이는 자신을 위해 기와집을 지어준 몽땅깨비에게 막 계속 계속 요구합니다. 어? 이제 더 쉽게, 더 쉽게 샘물, 우리 엄마 아파. 더, 더 많은 것을 요구했어요. 좀 이기적으로 보이지만. 자, 기억과 같이 물었습니다. 도깨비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니? 이렇게 물었어. 그 샘물 줄기를 딱 바꿨어. 바꾸고 나면 도깨비들 난리 난리 칠 거거든. 그런데 이제 그 도깨비들을 얼씬거리지 못하게 하려고 몽땅깨비가 이제 도깨비였지만 다른 도깨비들을 이제 물리치려고 한 거였고요. 버들이는 그래서 현실적으로 자신의 이익만을 계속 추구하는 사람이었어요. 몽땅깨비는 도깨비였는데요. 착해. 믿음과 사랑해. 이름이 몽땅깨비인데 내가 봤을 때는 얘가 약간 천사 쪽인 것 같아. 천사. <laughs> 엔젤. 어? 어, 이름이 도깨비여서 그러지 이게 좀 실제 도깨비는 그러지 않아요. 도깨비가 있는, 있지는 않겠지만 도깨비가 있을지 뭐 귀신 종류는 있습니다. 근데 천사죠. 천사. 성품이 딱 천사야. 자, 십일 번. 왕가리 마타이는 공부를 마치고 돌아왔을 때 무슨 상황이 있었냐면 숲이 막 없어지고요. 파괴가 엄청 땔감도 없어. 굉장히 이제 토양이 영양분이 없는 그런 땅이었어. 그리고 사람들이 너무 고통받고 있었어. 근데 많은 사람이 커피나무를 심어 돈을 벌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케냐 정부들만 그렇게 돈벌이를 한 거고요.
국민들은 너무 가난하고 힘들었어요. 자기들만 이기적으로 행동했어요. 자, 왕가리 마타이는요, 이제 회의에 참석해가지고 푸른 도시를 만들어야 되겠다. 뭐 도시 자체를 없애고 시골로 만들자 이런 것까지는 아니었지만 푸른 도시를 만들자 이랬어요. 그래가지고 나무를 심는 회사를 세운 거야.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나무를 계속 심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수익보다는 자신의 이익보다는 이 나라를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자기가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십사 번 추구하는 가치는 자연 환경을 보호하고 싶다. 그 다음에 여러 사람이 자연 환경을 보호하는 게 많은 사람들을 위하는 길이다라고 믿었던 거예요. 자, 추구하는 가치를 보면요. 자신의 경험을 좀 생각을 하고 비교하고 그 다음에 말과 행동을 생각해 보면 왕가리 마타이가 뭘 추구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쪽으로 가서 소개하고 싶은 거 어, 여러 가지 있는데요. 여러분들 고르세요. 이거는. 예를 들어서 나온 거죠. 자, 무슨 일이 일어났나 뭐 이런 것도 지금 몽당깨비. 이제 버들이를 사랑하면서 버들이 부탁 다 들어주고 그리고 벌 받고 얘는 은행나무의 뿌리에 갇혀갖고 벌 받고 막 이랬어요. 그리고서는 기억나는 거. 버, 버들이가 기뻐하는 모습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 뭐 이런 대사를 딱 기억을 해낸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많이 좋아했던 것 같다. 감동적이다. 어, 이런 부분들 한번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어, 글을 소개하는 게 아니에요. 글 속에 나오는 인물을 소개하는 겁니다. 글 속에서 어, 나온 등장인물에 대해서 설명을 주르륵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얼마 안 남았네요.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마음을 나누는 글을 쓰는 거예요. 자, 무슨 상황에서 마음을 나눌까요? 보통은 편지겠죠. 문자 메시지도 글이기는 하고 학급 게시판에도 글을 쓸 수 있어요. 자, 나누려는 마음이 뭐가 있냐? 미안한 마음을 나누고 싶었대요. 실수로 망가뜨렸어. 어, 미안해. 이렇게 편지를 쓰고 올 수도 있고 뭐 카톡을 보낼 수도 있고 그렇죠. 자, 전하는 방법 이렇게 이런 거 편지 쓰기, 문자 메시지 이런 게 있고요. 글로 쓸 내용을 정할 때 무슨 방법이 있냐? 한번 사건을 떠올려 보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었더라? 그 다음에 자식, 자신이 무슨 행동을 했는지도 떠올리고 어, 감사합니다를 전할지 미안합니다를 전할지 정해보는 거죠. 자, 점검해 볼, 어, 점검해 볼 점이 뭐냐? 정훈이에요. 자세하게 나타냈나? 어, 대충 나타내면 안 돼요. 읽는 사람이 다 알 수 있게끔 자세하게 나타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수경이는요, 읽는 사람에 관계없이 어렵고 정확한, 어, 정확한 표현을 쓰는 건 괜찮은데 왜? 왜 어, 어려운 거를 써? 어려운 거 글을 쓰는 거는 좀 아니고요.
자, 보겠습니다. 이제 어휘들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상황, 목적, 마음인데요. 이, 이 실현하려고 하는 일, 나아가는 방향, 이것을 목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근성이 뭐냐면은 근성은 뭔가 근본적으로 원래 성격 같은 그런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원래 갖고 있었던 거를 말합니다. 자, 지난 일을 망각하고, 망각했다는 거는 잊어버린 거예요. 잊어버렸어. 잊어버리고 또 했어. 그 다음에 친구들한테 사탕을 나눠주면서 환심을 샀다. 딱 꼬시는 느낌? 그렇게 했어요. 착한 일을 하면서 공덕을 쌓았다. 이렇게 덕을 쌓았다는 거는 어, 이게 뭔가 실제 그 돈을 쌓는 그런 건 아닌데요. 이렇게 많은 좋은 칭찬을 쌓는 그런 느낌이랑 좀 비슷한 거. 공덕을 쌓, 덕을 쌓는 것. 자, 친구들끼리 서로 되는 시간을 맞추어 보았다. 맞춰 보았다는 이 번이 맞아요. 맞춰. 자, 모음 축약인데요. 봐봐요. 맞추어잖아요. 맞추어 할 때 이 부분에서 우가 있었고 어가 있었죠. 우하고 어를 합친 거예요. 그래서 처가 된 거예요. 처. 이렇게 처가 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 처, 맞춰 보았다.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했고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화이팅!